방통희 희시 담당자 누구입니까? 나오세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방통희가 전산 장비 2 4일대 폐기 계획을 수립한 게 언제입니까? 아, 예, 저희 언제입니까? 월요일 날그 과장 전결로 결재가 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6월 23일. 네. 예. 네. 예. 그래서 오늘 아침에 폐쇄 작업이 시작됐죠. 네, 예, 하다가 띄우세요. 중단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세우시고 띄우세요. 왜안 띄우세요? 네, 지금 이제 폐쇄하는 장면입니다. 그 다음 거 띄우세요. 네, 이게 하드. 그 다음에 노트북. 예, 저 하드 노트북 저 싸우는 거 PC. 예, 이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6월 23일에 폐기 계획 수립하셨죠? 예, 그렇게 예. 음, 음. 그리고 저렇게 폐기하는데 3년마다 폐기하세요? 아, 그, 그렇지는 않고요. 저 저희가... 어, 3년마다 폐기한다고 답변 싸놨다가 폐기한다면서. 예, 맞습니다. 일정 규모는. 근데 뭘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용 연 내용 연수가 한 5년 정도 지난 거를 저희가 이제 배기를 그러니까 불용 처리를 하고요. 그리고 지난 2, 뭐 3년 동안은 없던 걸로 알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예. 있어요 거기까지 업체 선정하셨죠. 아, 어, 아니 그냥 답하세요 업체 선정하셨죠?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누가 선정했습니까? 예, 저 행정 데이터 팀에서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계약서 썼습니까? 아, 어, 쓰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보고받았습니다. 그럼 구두로 섭외했습니까? 아, 거기까지는 확인을 못했습니다. 그럼 계약서 없다? 확인했습니다. 그럼 지금 이 폐기되는 PC, 이 전산 장비, 소유는 누구 겁니까? 소유. 예, 방풍. 국가재산이죠. 네, 예, 맞습니다. 네. 그런데 계약서 없어요. 그 다음에, 그럼 이 업체는 돈 받습니까? 업체에 대금 줍니까? 아 제가 듣기에는 무료 무료로 합니다 그렇게... 그 업체는 수호천사 입니까 무료로 합니까 그리고 하드 디스크만 뚫어두는 조건으로 컴퓨터랑 노트북 모니터까지 통째로 가져가는 게 가져가는 겁니까 그쪽은 회원님, 죄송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시라고요 아니요 저분 아. 어디 먼저 나와서 이러고 있어요 여기는 위원장부터 직원까지 왜 이렇게 지멋대로입니까? 그럼 대금을 안 받아요? 공짜로 해줍니까? 이 세우세요. 답안 하는 시간은? 공짜로 해줍니까? 제가 보고 받기로는 무료로 검토를 그 담당팀에서 했던 걸로. 무료로 검토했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무료입니까? 아닙니까? 무료로 보고를 그 받았습니다. 그 업체는 왜 무료로 해줍니까? 예, 거기까지는 파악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오면 어떡합니까? 오늘 아침에 저희 위원장실에서 직원들이 나가고 경찰까지 왔는데 파악 안 하고 나와요? 이 자리에? 그래도 됩니까? 저희가 파악한 바로는 그 컴퓨터 업체에 돈은 안 받, 돈은 안 주고 컴퓨터랑 노트북이랑 모니터까지 통째로 주기로 했다. 말하자면 이게 대금이다. 이거 맞습니까? 이건 네, 확인을 해봐야 될것 같습니다. 무슨 확인을 해요? 맞습니까? 틀립니까? 네, 제가 거기까지는 알지 못합니다. 이런 그러면 이거 그러면 컴퓨터랑 노트북, 모니터 이건 어디로 갑니까? 깨 부숩니까? 이상해서요. 깨 부숩니까? 이상하죠? 본인이 생각해도 이상하죠? 예. 네. 아니, 그러니까, 제, 답하세요. 더 보시고. 지금, 이거 국가재산입니다. 국가재산을 폐기하는 과정은 일정한 법적 절차에 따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일을 시키면 노동 대가를 줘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쓸수 있는 컴퓨터 노트북 모니터. 이거는 어, 법적 절차에 따라 폐기하거나, 아니면 이거 다른 이에 따른 대금이 들어오면 국가 귀속해야 됩니다. 이 중에 하나도 지킨 게 없어요. 계약서도 없습니다. 이게 정부 기관 맞습니까? 제가 그래서 과기부에 알아봤어요. 과기부는 이렇게 안 한대요. 재산 관리를 이렇게 합니까? 이거는 윤석열 정부 대통령실이 화면되고 대통령실 안 비워주다가 그 파기 못해서 남겨진 그 개수형장인지 뭔지 정자와 개수영장 같은 그것만 빼고 PC 초기화하고 다 삭제하고 이래서 정진석 전 비서실장이 직권남용과 증거인멸 혐의로 수사받고 있는 건 아시죠? 자 이진숙 방통위원장 지금 들으셨죠? 계약서 없습니다. 이것 관련해서 제가 보기 직전에 보고를 받았는데 절차가 잘못됐습니다. 네. 예. 이게 방통위의 실상입니다. 계약서 없어요? 그 업체, 업체 선정은 어떻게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하늘에서 업체가 떨어졌는지 모르겠고요. 계약서도 없고, 그리고 대금도 안 주고, 그리고 그, 최소한 돈으로 환산할 수 있는 노트북 등등. 이거는 그냥 어디로 갔는지 어떻게 됐는지도 몰라요. 책임져야죠, 누군가는. 네. 이거 몇 년치 한 거예요? 3년치 한 거겠죠? 뭐 3년마다 한다면서요? 관례대로 3년에서 5년치 모아놓은 것을 했는데 저도 어 과장 전결이라고 했는데 담당자가 어 저도 그렇서나도 어 많이 어 부지졌습니다만 더 정확한 어 사실을 확인을 해보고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본인이 한거 그, 이거 말안 되죠 이진숙 위원장 말안 되죠? 잘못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건 보통 잘못이 아니죠. 국가 재산 관리를 이렇게 합니까? 이 나라가 버스 기사가 800원 그 커피 빼먹었다고 그거 횡령이라며 아웃시키는 나라잖아요. 지금 이건 800원 넘겠죠? 이거를 공무원이 이렇게 관리합니까? 그리고 이렇게 지휘 감독합니까? 위원장이 입이 열개라도할 말이 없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계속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현 의원님 더 질의하실 겁니까? 아니요. 자, 잠깐만 그저 김현관 이거 지금 위원장님이 질문한 내용 혹시 모르셨어요? 예 오늘 아니 모르셨어요? 자, 예 사전에는 보고받지 못했습니다. 사전에 보고가 안 됐는데 과장 전결이라 하더라도 사무처장이 모를 수는 없죠. 과장 전결이라고 해서 과장이 아는 게 아니잖아요. 사안에 따라서 과장 아니니까 그러니까 사장 경우도 과장 그러니까 전결이라 경우가 있고 네. 아닌 경우가 있습 이거는. 정말 가장 정결입니까? 이거 곧다 밝혀질 거예요. 네, 저는 보고 받지 못했고요. 네. 기본적으로는 그 내용 연수가 지난 사무 장비를 폐기하는 것으로 제가 사후에 보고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예민한 시기에 일을 벌려요? 많은 280명의 방통이 직원들이 근무하고 있고. 그렇잖아요. 예, 네, 시기가 적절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시기가 적절한 거죠. 폐기하는 시기로는 적절한 거고. 아닙니다. 적절하다. 폐기하는 방식이 부적절한 거죠. 그리고 이 중요한 보안 보안 담당이 한 겁니까? 응. 그, 사무 전산 장비를 담당하는 부서에서 했고요. 네, 했... 그리고 어, 절차에 따라서 폐기하는 경우에는 그 운영지원가가입회를 하도록 되어 있어서 네, 운영지원가, 운영지원가 직원도 입회를 입... 했다고 합니다. 운영 지원과장이 이런 일을 이렇게 처리해도 되는 건 운영 지원과장은 기조관의 직속이에요. 성종원 국장 직속이죠. 아니, 운영 지원과는 별도입니다. 유연장 직속입니다, 그러면. 네. 예. 예, 유연장 직속인데 유연장한테 보고를 안 하고 이렇게 처분했다. 이 얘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분명히 그 계약을 하지 않고 한 부분은. 아니, 계약이 아니라 보고 얘기하는 겁니다. 운영 지원과장은 유연장의 직속, 직속 부서인데 그 일이 그럼 어느 단위까지 보고가 됐습니까? 그러니까 위원장 부속실에 비서관이나 보좌관한테는 보고 됐습니까? 담당 부서가 행정 데이터 팀이고 행정 데이터 팀에서 자체적으로 판단해서 처리 자체적으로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런 일이 이, 이번만 자체적으로 처리됐습니까? 아니면 그런 일이 또 있습니까? 이렇게 중요한 이 시기에 권력 교체 시기에 정부 교체 시기에 즉 그러니까 어떤 사용 연한이 예. 그 담당 여겨져서. 담당자 쪽에서 특별한 뭐그 생각 없이 아 그러니까 그 그게 말이 되냐고요 방통이가 어제 오늘 만들어진 조직도 아니고 내용 연수가 지난 그 장비들이 많으니까 그 아니 그런데 지금 시기적으로 보면 정부가 인수위가 없는 시기긴 이 하지만 국정기획위원회라는 준 인수위원회가 지금 가동이 돼서 운, 운영이 되고 있는 시기잖아요 운영 그런 시기잖아. 이 시기에 지금 그 자료를 폐기하는 데 있어서 그거를 업체도 공짜로 한 업체가 와가지고 폐기를 시키는 것에 지금 담당과만 알았지 어, 부속실도 몰랐다, 유원장 부속실도 몰랐다, 기조기조국장도 몰랐다, 사무처장 직무대행도 몰랐다, 다 몰랐다. 운영지원과장만 알았다. 이 얘기잖아, 지금. 그러니까 운영지원과에 입회를 해달라고 문서를 보냈다, 보냈고요. 그래서, 네. 네, 운영 지원까지 참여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와 관련된 수발된 공문서들을 다 제공을 해줘야 되는. 예, 네, 자료 요청 하시면 네, 충실히. 그리고 이렇게 자료를 말씀, 말씀만 대로 이런 방식으로 처분이 내려진 사례가 있는지 예를 들어 3년이면 5, 3년, 5년이면 5년마다 그 컴퓨터를 교체하는 게 있었을 거고요. 그래서 폐기했다. 어떤 방식으로. 이게 다 기록으로 남아 있을 겁니다. 2008년도부터. 2008년도면은 3년이 면 2011년도일 거고요, 5년이 면 2015년도일 겁니다. 데 그러니까 대략 3년에서 5년이면 정부 교체 정부가 바뀔 시기에 아마 이런 조치들이 있었을 거라고 지금 주장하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매 매년 한 경우도 있었고요. 딱딱 음, 시기는 정해진 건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 자료를 제공해 음. 주시고, 예, 저는 뭐 질이 있으니까 위원장님 네. 예, 확인. 자료 좀... 직원이 하드 뚫는, 뚫는 그 현장에 입회했다고 하셨죠? 네, 저 얘기를 누가 들... 입회했어요 위원장님 죄송하지만 담당 지금 팀장이 나와 있는데 혹시 담 담당 아니요, 팀장이 습니까 아니요, 저는 직원 본인이 입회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담그 담당 팀장으로부터 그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니 저희가 갔을 때 없었어요. 담 여기 직원이 네, 제가 있었어요. 담당 직원이 있었어요. 제가 있었어요. 거짓말하면 안 되죠. 없었잖아요. 없었고, 처음에. 저희가 불렀잖아요. 오라고. 그래서 왔잖아요. 그, 뭐를요? 여기는, 다시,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저희가 갔을 때, 우리 위원장실이 갔을 때, 담당 직원이 현장에 있었습니까? 답하세요, 앉아서 그냥. 저희가 갔을 때 있었어요 현장에? 아 제가 그 작업을 하고 있었고요. 그다음에 그 1층에 그 물건이 나가는데 먼가 간다고 그때 전화 받고 잠깐 2층 갔다가 올라왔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갔을 때 없었다고요. 제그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네 저희가 갔을 때 없었어요. 지금 변명하는 것이고요. 아, 왜 현장을 비웠는지 그죠? 네. 네그 얘기예요. 네. 대충 하시면 안 돼요. 저희, 그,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국가 재산 관리를 이렇게 허술하게 하고 계약서가 없었다는 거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이게 방통위에선 비일비재한 일입니까? 늘 이렇게 처리했습니까? 계약서 없이? 김영관 처장, 대행, 그렇게 했습니까? 뭐, 뭐, 늘 이렇게. 모든 했습니까? 민간과의 업무 처리는 계약서를 쓰지. 아 그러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만 계약서를 안 썼다고 답하시면아닙니다 그, 그, 그런 얘기하는 일반적인 말씀을 드림. 계약서를 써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 예요 그래, 근데 이번에 안 썼잖아요. 예. 그런데 과거에는 계약서를 썼습니까? 예. 확인 확인해 보겠습니다. 계약서를 써, 써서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확인해 예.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는...